안녕하세요, J`s 닌텐도인데요. 자, 오늘은 이거 이거 페이퍼 마리오 천년의 문을 해볼 건데, 제가 산책 사, 제가 산책 중에 여기 들어왔거든요. 근데 여기에 여기에 그 콘트 콘택 트렌즈가 있었던 거예요. 근데 다 나갔다고 한 거예요. 그래서 산책이나 해보자 해가지고 산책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나왔어요. 이렇게. 그래서 저거 사려고요. 이거. 오케이, 좋았어. 감사합니다. 역시 역시 영상, 완벽한 영상은 컷이 필요해. 컷. 아! 오케이. 그런데 화난 표정이야. 앞으로는 조심해. 왜? Somebody cooking something? 예. 오케이. 요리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만들어줬습니다. 와우, 버섯 볶음. 네, 한 개만 저, 더요. 한 개만 더. 신선주스. 안 돼. 왜 안 눌러져? 아. 와우. 아니? 괜찮아. 그럼 나가보도록 하죠. 와우. 야채 볶음에 와우, 대박. 난리 났어. 후! Oh yeah. 어? 아주 멋진 나라군요. 마, 마을이군요. 서쪽 구역인가봐요. 어, 서쪽 구역이 근데 좀 더 그러, 그렇게 된 것 같아. 어, 아, 여기가 거긴가 보다. 아, 아, 여기다, 여기다. 상점 여기다. 옆에 상점. 자, 이제 다시 한번 봐보도록 하죠.
처음. 시, 시든 버섯이 사고 눈 뺑뺑. 오케이. 시든 버섯 눈 뺑뺑. 시든 버섯 눈, 눈이 뺑뺑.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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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이럴 때 봐야죠. 또 봐줘야지. 노란색, 오케이. 아, 그게 기억하고 있는데 확실히 기억하려면 또 이거 봐야 돼서. 노란색. 오케이. 오케이. 내가 싫어하는 거 알지? 응, 맞아요. 안녕 가세요. 오케이. 나 이거 사자. 오케이. 여기. 여, 여기에 분명 있을 거야. 어, 옆에 저거 있는데? 안 돼. 잠깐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응? 어디지? 잠깐만, 어디지? 어, 이럴 수가. 어, 이럴 수가. 어, no. 어, 이럴 수가. 아, 잠깐만, 어디로? 아, 여기 계단 있었네? <laughs> 아, 나 바보인가? 아, 내가 이걸 모르다니. 안 돼. 분명 있을 텐데, 여기에. 얘한테 말해볼까? 말을 시켜보자. 오. 뭐라고? 아, 패밀리! 오케이, 오케이, 패밀리. 고. 무슨 소리 하는 거냐, 버릇없는 녀석. 이, 이 녀석 험한 꼴을 당해야 정신을 차리겠군.
다 잠깐 기다려봐라. 배짱이는 형씨잖아. 이야기 정도는 들어줘야 돼. 험한 꼴을 맛보여주는 건 다음에 해도 늦지 않으니까. 그래, 비행기 이유를 말해봐라. 뭐야, 납치당한 여 스타스톤. 예스, 스타스톤이라면 보물? 어, 그렇지 않아요. 보물은 정말로 있다고요. 정말로 있든 없든 그건 아무래도 좋아. 마음에 들었어. 제안을 하지. 내 부탁을 들어준다면 비행기 티켓. 쉬운 일. 음. 뭐, 넌 정체 모를 녀석들에게 부, 그런 부탁을 하시다뇨. 맞습니다. 아가씨를 찾는 일이라면 저희 시끄러워. 영복 없습니다, 보스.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안 돼! 찍질 못했어. 험한 꼴. 다시 오지 아, 않아야겠다. 어. 찾기 전까진 다시 오지 않아야 돼. 음, 어. 그나저나, 출구는, 음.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케이. 아니야. 여기 있을 수도? 응, 뭐야? 일 몬테, 오케이, 오케이. 내 몬테랑 일 몬테. 열기. 오케이.
와. 어? 엄청 큰 뭐, 어? 비행기, 비행선이다. 어? 얘는 뭐야? 아, 여기가 비행선 그거 탑승하는 곳이구나. 어? 뭐야, 여긴? 여긴 기차네. 인사모잖아. 열차를 타는 거야. 여기서 이렇게 바라보는 거? 오케이. 탑승 해볼래, 한번. 그러고 싶어. 아, 다 쓸데없는 말이구만. 오케이. 자, 힌트를 들어보도록 하죠. 모험의 힌트. 항구에서 배. 항구! 근데 여기는 뭐야? 어? 엉금돌이가 있네. 엉금돌이야, 네 친구랑 사귀면 될 것 같아. 아. 아, 진짜 부자 같다. 복권 일 등, 와우, 대박. 와우, 근데 분홍색이네. 여, 여기 집 안 구조도. 이번엔 여기 들어가 보자. 음, 키노피어들이 많네. 안에는 종일 오락실에만. 어. 헉! 혹시 거기에 있어 있는 거 아닌가? 거기 전투? 헉! Wow. We have to stop it. And fast. And fast. Not and fast. Okay. I'm going you, baby. 소지품. 이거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 Wow, his testing move. I think is on the move. 오케이, 이쪽에 있을 수도 있다 이거지? 없는데? 없단 말이지. 있는 거 맞아? 내 생각엔 없는데. 봐봐, 없잖아. 어? 있네? 오. 음, 보스도 얘. 이 세상 끝까지. 아니야! 아, 얘라고 해줘야 돼. 아, 진짜. 아, 얘네들 어떡하지? 아, 얘네들 도대체 어떡하지? 아, 안 간다잖아. 아, 다시 한번 말해볼까? 아니요 라고 하는 게 잘못된 거야. 아, 아니요 라고 한 게 잘못된 거야. 아, 이럴 수가. 나 험한, 나도 험한 꼴 보기 싫어. 아우, no. 험한 꼴을 보게 되다니. 대단해. 몬테 오네를 만나러 가는 건 어떨까? 하지만 나도 혼나는 건 싫어. 요리나 하고 가자, 요리. 어, 요리하면은 마, 마음이 안심이 돼. 요리. 숙박권으로 유, 하, 그거를, 아, 안 돼. 이번엔 시든버섯. 자, 이번엔 스토리 보도록 하죠. <laughs> 아. 음.
이거 울트라 버섯. 와우, 이번엔 완성이다. 버섯 스테이크? 잠깐만요. 조금만 요리하고요. 요리 좀 하고요. 음. 와, 버섯 볶음. 또! 칠. 오케이, 허니버터가 아니지. 어, 이것도 요리할 수 있어? 안 될 거야. 역시 안 됐어. 실패작 또 했. 역시 실패할 줄 알았어. 요리를 너무 많이 했네요. 요리를. 어. 아, 두 탄이 지나가는데, 근데 아직도 그걸 안 했다니. 아직도, 아직도 그 뭐더라? 그, 그걸 아, 그, 아직도 거기, 거기 하늘 위로 가지 못했어. 응. 응? 응? 아, 맞다, 맞다, 맞다. 어. 아, 맞다, 맞다, 맞다. 여기 또 있었지. 아, 자, 까먹었네, 이걸. 절대로 까먹지 않겠습니다, 이번엔.
아빠. 목면 없습니다. 어딜 가려고 감히. 부탁이야, 피톤을 혼내지 마. 사랑의 도피를 하자고 한 건 나였어. 그래도 되돌아가서 아빠, 아빠랑 제대로 대화를 하자고 그, 그이가.
민서 안 추워? 민서야.
보스요, 저는 어떻게 되어도 상관없습니다.
안 춥고.
그러니 아가씨만큼은 소용, 용서해 주십시오. 아빠 잘못한 건 나야. 벌을 내려야겠다면 나한테. 음. 아, 뭐야? <laughs> 아빠가 아니지. 오케이. 와, 나갔다. 뭐야. 오케이. 숙박권.
엄마 색연필 주세요.
오케이. 그럼 끝내도록 하죠, 여기서.
엄마 색연필 주세요.
맞아, 맞아. 갈 수 있게 되었다. 오케이, 그럼 안녕.